너무 좋아.
비염을 너무 잘 사.
비염?
하나 둘 셋, 릴보이. 하나,
다시 하나 둘 셋. 릴보이의 라운드 원입니다.
릴라, 릴라드.
릴라드.
<laughs> 오, 쩔었어.
무대 준비.
카스 피피엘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래서 싫어해.
맥주 자체를 인정하지 않잖아.
인정하지 않습니다. 피처링진이 가장 화려했죠.
너무 화려했어.
일단 로꼬, 그레이, 박재범을 이 정도 라인업을 꾸릴 수 있다는 거는
어마어마한 거죠. 평생 다시 이렇게 못할 수도 있습니다.
jay-park이
그때 우리 광탈했잖아. 어, 좋다. 너 또 광탈하고 싶어서 또 우리 부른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Own it and boss.
온이된 보스가 송민호한테 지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나는 그 당시에 난 이해가 안 됐거든 사실. 아니 온이보스가 훨씬 좋았는데 온이보스는 지금 들어도 너무 좋아요 노래가. 뭐 아무튼
로꼬가 역시 딕션은 너무 훌륭하다.
돌아왔다가 풀어진 채로 막 수경으로 만기. 다시 I can be your party band.
로꼬가 trap식으로 랩을 해요. 하지 않았던 rapping을 하는데
아.
시간이 들었지만 어차피 우승은 내 말 맞잖아. 위험해 위험해 생방 불구덩이 내 자리 맡아나. 오 년 전에 green.
나도 좀 어색하게 느껴지긴 하더라고.
아, 아, 아.
근데 어느 순간부터 다시 그런 템포로 돌아가긴 하는데 쇼미 사 온이보스 무대의 가사를 스스로 인용을 해요.
엠지 박재범이 아직까지도
그대로 가져온 가사고, 그리고 박재범이
음, 음, 음.
소주 내년 출시의 저포
어.
그런 라인이 있는데 소주 사업을 얘기했었죠 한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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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년에 출시되고.
그래서 근데 박재범 소주는 와닿진 않아요.
소주 이미지가 아니지. 예를 들어 차붐 소주면 <laughs> 그렇지.
아 씨발이지. 샴페인 느낌 나잖아요 박재범.
어, 어. 도수가 왠지 팔 도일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 들죠.
<laughs> 맞아.
박재범이 가사에 이런 가사를 씁니다.
성공이 나의 계기.
아주 수도 없는 성공을 해왔습니다, 그동안.
와, 나 못 봤는데 너무 멋있네.
그리고 더 주목해야 될 점은
가 없이 못 돌아가는 그 show me. 난그 두 레이블 에스이오지.
정말 팩트인 게 뭐냐면 코쿤, 쌈디, 이하이, 소금, 우원재 결성 피처링했죠. 그레이 로꼬, 제이팍, 그루비룸, 빅나티, 하온, 피에이치원, 미란이 본선 피처링했죠. 심지어 브이브이에스 음원 일 위 씨케이가 훅 짰습니다. 다 나왔어요. 어떻게 생각하시죠?
인맥 힙합이 절정이다. 박재범 가사 중에 이제 제이지가 등장을 하는데
전설이 돼가 나는 노란 제이씨.
우리가 흔히 투팍처럼 될 거야, 난 조이베데스처럼 할 거야. 근데 얘는 진짜야. 제이지네 회사 소속.
락네이션.
이건 난 순간적으로 소름이 돋더라고. 어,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그레이의 비트 메이킹 능력 알고 hook making 좋다, 외모까지 있으니까 아, 스타성도 있고 너무 좋다.
리얼이지, 리얼.
근데 랩 verse는 뭐 그냥 했는데 이번에 완벽하게 짜와서 놀랐어요.
음. rapping이나 플로우나 이런 거는 괜찮았다.
아니 아니 뛰어났다.
beatmaker 치고 좋았다.
아니 아니 절대적으로.
로꼬보다 잘한다 그럼.
여기 한해서 여기 한해서 제일 잘했는데?
<laughs> 넘어갈까요?
하나, 둘, 셋, 라운드 투.
라운드 투.
가사를 먼저 보면 맨 첫 라인.
요즘 들어 바쁘게 시간을 보냈지. 아끼던 내 신발 색이 바랬으니.
아끼던 내 신발색이 바랬으니. 음.
형은 정말 가사를 모르는.
다.
내가 진짜 좋은 가사가 뭔지 하나 알려줄게. 내가 쓴 가사인데.
진짜 객관적으로 들어볼게.
국내 여행.
별로야.
아니 뭐 개소리야.
아직 안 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미안, 미안.
가사만 얘기할게.
어.
국내 여행인데 시차를 느껴. 왔어? 왔어 안 왔어?
괜찮네.
괜찮지?
어, 괜찮네.
괜찮지? 내가 쓰고 소름 돋았다.
지금까지 날 도와준 이들 이름 하나하나 빠짐없이 여기에 남기기로 했어.
라는 가사를 씁니다.
그런 얘기를 했을 때 블랙넛의 백 노래 이 절 verse가 래퍼들 라인이잖아.
어.
그걸로 라임을 맞추잖아요.
어! 나도 그거 예상했다고.
어, 어.
아, 기대했는데 하나도 안 나와가지고. 그리고 염따가 갑자기 훅을 조지는데,
Credit 고마웠던 사람들에게 너무 많은 페이지 너가 나올 때까지 읽었으면 해.
염따는 천재고 쇼미더머니 팔이 존망했잖아요. 그때 프로듀서 공연은 피처링으로 염따가 나와요.
사이렌이 울리면 나를 숨겨주던 여자가 있지. 위험 위험 오토바이 깔으면 내 붕대를 감아준 여자가 있지. 아무리 난 돈을 쓸어 담아도.
그 곡이 제일 히트를 쳤어요. 쇼미더머니 팔에서. 염따의 그 멜로디 라인 짜는 능력은 가히 천재적이다.
그리고 이것도 너무 좋아.
비염을 너무 잘 사.
비염? 비... 비... 염따가 훅할 때는 같이 같은 곳으로 갑니다. 풀 샷을 잡아줘요. 염따와 릴보이를.
음.
두 배 차이 나요.
뭐가요?
릴보이 두 배가 염따야.
모든 게?
아니, 하나는 아닐 수도 있어.
바지를 까줄게.
마지막 부분에 자이언티랑 기리보이랑 같이 나오는데,
죽일 듯이 화를 내도 내일이면 전부 식어. 싫어도 뭐 어쩌겠어, 이게 나의 직업.
그건 연출 좋았다. 그 느낌 났어. 패션쇼 끝나고 그, 어, 디자이너들이 나오는 거.
아, 디자이너. 아, 맞아.
아, 이거 진짜 피날레구나. 심지어 마지막 곡이었잖아요. 그때 사실 거의 확신을 했어요.
이겼다.
아, 릴보이 우승했구나.
왜 릴보이가 제일 마지막을 고집했었는지 이유를 요 곡에서 확실하게 알 수 있었고,
무대를 너무나 완벽하게 장식을 했기 때문에 박수 한번 치죠. 축하드립니다.
릴보이 축하드립니다.
Little boy, big boy, it's a big boy, man.